오늘은 운명의 날이죠. 저희가 마지막 날 게임판 주제는 배팅입니다. 아,
이게 되면 안 돼. 절대 되면 안 돼.
솔직히.
저는 운명에 맡기고 싶습니다.
흐름을 바꿔놓겠습니다.
어. 두바이에 배하는 형님 계시니 연석이 배 타야 될 것 같아.
어, 어, 딱! 딱이다! 딱! 딱! 야, 슈아 진짜 많았다. 슈아 진짜 많았어. 짝하겠습니다. 짝! 개를 걸어. 짜게 걸겠습니다.
더 세게 갈 수 있는 게 없네.
약간의 모험을 걸어봅니다.
예. 어? 전부요?
아, 진짜 멋있다.
네.
베르사체를 더블에 걸겠습니다.
날려, 날려.
감독식으로.
야, 여기서 진짜. 자, 저는 나눠서 걸겠습니다.
확률적으로.
아니, 왜 이렇게 계산적이에요?
이과야, 원래?
아니요, 저 예체능인데.
앞으로.